적판 스칸, 적, 적팀 스카너 루시안 됐어. 무조건 이겨야 돼.
아, 무조건 이기자.
아, 난 진짜 어제 나 저 친구가 나, 나, 나 그 꼬라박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진짜 너무 화났어.
야, 저 친구 에포트인데 너 이길 수 있어?
에포트가 누군데?
에스케이 서포트.
그러니까 걔가 누군데?
아, 그 있어?
이 갑옷은
아, 그래. 아, 형. 아, 그런 그런 사람 나하고 비교, 비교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아, 아, 아!
아, 아, 맞잖아. 아, 나 몰랐어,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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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여러분 농담이에요? 아, 나 이러다 에스케이티한테 매, 팬분들한테 매장당한다, 형. 여러분, 드립입니다, 드립. 사실 에포트님 말고 되게 잘해요. 전니까지 알아요. 수적석천.
오래 살아남는 법.
그 전, 그 전 닉네임. 초보 이상호. 그냥 모든 정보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형, 형, top, 형, 형, 맞짱 뜬다, 형, 맞짱 뜬다. 오, 형, 개 맞고 있는데? 오, 야, 야, 이거, 오우, 야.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화이팅 하자. 자, 이승 일 패만 끝내자.
어까. 우리 지금 이,
어, 이승 일 패. 얘 피 왜 이래? 야, 너 방귀 끼다 똥 나온 적 있냐?
어, 그때 뭐야, 아파서.
아, 아니, 아이디가 방귀 끼다, 방귀 끼다 똥 나온 적은 없고, 똥 나올 뻔했다가 똥 싼 적은 있어.
한 번도 없어?
어?
상윤이 형 방제가 성타치라는데? 방제 뭔데?
어?
<laughs> 와, 씨, 미쳤는데?
왜?
맞아?
아니야, 원래 비제이의 덕목은 방...
형, 비제이 아니라 프로게이머야.
맞
블러.
와! 어딜 때려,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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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와, 더블 찍었네? 형, 형, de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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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ny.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잠깐만. 아니, 이거 버퍼 왜 또, 아니, 아니,
알리스타잖아. 나, 형, 짜와왔대, 짜와, 짜와왔대.
태면 와봐라. 준비됐다.
아, 너, 아, 무조건 잡아야 돼. 끌어라! 그렇다. 때려라.
아, 렉 왜, 이거 왜 걸리는 거지?
형, 알리스타 더블 조심해. 어?
음.
거진 좋아하는데 그들이 다 수호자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수호자 드는 거예요.
사냥의 목적은
그러니까 수호자도 해요. 와, 아프겠다. 안 끌고 있을게. 나 지금 정글 좀 무섭거든? 와, 와, top 너무 아깝다, 저거. 둘이 안 맞아도 못 잡았어.
깨비.
와, 진짜 아까운데, 저건.
명령.
알리 무빙이 심상치 않은데?
어, 나 뒤에서 랜턴 박 보고 있어, 지금.
조심해야겠다.
어, 어차피 정글 top 잡았고, 천천히 하자. 우리 뒤쪽 작골 좀 보고 올게요. 어, 여기 있다, 형. 어때? 클래스 보여?
어어어 어, 잘했어.
아, 이 정도야, 형. 롤드컵 서폿은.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방지 지워야겠다. 또 혹시 모르니까. 아프리카 프릭샷을 다시 깔아야 되나? 왜 그런 거지?
왜?
아, 렉, 그니까
어, 형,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거 이겼어. 와, 와, 루시안 끈다고, 이걸? 짜오 노플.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왜 렉이 걸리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저는 렉이 안 걸리거든요? 나는 깔끔한데 왜 보는 사람만 그러지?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 아씨.
이 아름다운 내가 지켜낼 거다.
아, 이거 라인 망했네? 야, 어떻게든 밀어라.
오카이.
아, 내 걸치겠다 이거. 아씨.
안 걸칠 것 같은데, 이건?
걸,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다, 괜찮다.
다시 시작해.
아, 원거리 걸쳤다, 원거리.
아, 근데 저 정도면 솔직히 양호하긴 해. 괜찮아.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쟤 포션 안 샀다, 루시안. 나
알리스타 도망,
알리 풀 있는데?
어.
아, 이걸 풀 반응을 못 한다고?
아트록스하고 서포 다 썼다. 하나? 와, 살았어.
난 시간을 할 거야.
어? 우리도 한번?
이거 잡았다, 형, 우리.
적을 처치
아, 도망간다. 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게이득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즈 갔는데?
오.
와, 이걸 다 잡는다고?
아니 여러분 근데 아프리카 방송 중에 그 자기는 렉이 안 걸리는데 보는 사람만 그, 아 뭐야 잘못 눌렀다. 버퍼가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나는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데. 아 있어? 아 자주 있어? 씨피유 점유율 백 퍼센트 아니야. 씨피유 되게 낮아 점유율. 아니 안 가.
<clears throat>
근데 원래 이 숙소가 인터넷이 좀 안 좋기는 해.
아, 까비.
근데 이게 존나 세네.
루시안 댐지 왜 이렇게 세냐?
루시안 이기는 게 없어 솔직히 말해서.
네, 아직 터키팀이랑 계약돼 있고, 그냥 휴가, 어, 시즌 끝나서 한국에서 쉬고 있어요.
아 부러워. 씨피유 점유율 아니 그냥 오십, 오십에서 칠십인 것 같아.
형, 짜오, 발견. 아싸, 짜오, 내 핑크 못 봤다. 아, 봤네. 까비.
내가 모든 걸 바꾸기 마련.
빠졌고요. 들어올라 그러는데
내 피부는 생존을 지켜줘 온몸으로 연구된다.
아, 대포, 씨.
우리 어떻게 뭐 한번 도와주러 안 오나 우리 팀? 천천히 해도 돼. 너 안 죽어도 돼.
타.
아니 살릴라다 죽었잖아. 아 천, 아 천천히 하지 왜 박았어?
나 죽었는데? 아니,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아니 무조건 야 그 무조건 그렇게 되는 각이었지. 아 저 각 좀 쓰레기인데?
와, 형, 너무 센데? 오케이, 형, 다음번은 안 할게, 이렇게.
어.
형, 이로써, 이로써 다음으로 이렇게 안 할 수 있었어.
야 박, 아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깨달았어, 깨달았어.
사랑, 희망, 이 모든 것처럼
아 루시안 이 킬이네. 아 자 우리 팀 위에 이기고 있으니까.
형, 루시안 플 썼어?
풀 썼어, 썼어.
오케이.
우리 영역에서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아니, 알리스타 저거 미쳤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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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잡자요, 그냥. 궁 천천히 줬어? 궁 천천히. 나 큐 사 초, 큐 삼 초, 큐 이 초, 큐 일 초.
천천히 해.
라이즈부터. 오케이, 알리도 잡고. 아, 좋아요.
나이다!
안 날까?
그럼 다음 웨이브 먹으면 구인수 뜨거든? 야, 야, 봐줘야 된다. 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야, 근데 저 이미 좀, 이미, 이미 많이 손해를 봐가지고, 월급 자체를. 어, 어시 좀, 어시 좀, 어시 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대로예요?
야, 터키 환율 어떻게 되냐?
이러, 이렇게 하면 좀 괜찮나?
좀 돌아왔냐?
터키 환율 어떻게 됐냐고?
좀 돌아왔어?
망했지 뭐.
기능 무효화.
아직, 아직도 반토막이야?
망했어? 어? 아, 그냥, 망했어?
<laughs> 터키 썰 풀어도 재밌겠네.
그냥, 내 월급이 그냥 망해버렸어?
근데 그거는 있잖아. 다시 올라갈 확률도 있는 거잖아.
그건 있는데, 이게 거의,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
언젠간
아, 가능성은 있다는 거지?
사실 가능성은 있지, 항상. 와, 이, 이 내가 끊었나, 방금? 왜 이 안 쓰지?
제압되었습니다.
아예 화폐가 망했, 망했어?
네, 저 월급 터키 돈으로 받았어요.
터키가?
터키가 거의, 정부가 거의 망했, 망했, 거의 그 정도까지 갔었어.
아,
아니, 나 정확히는 모르겠어.
나와 함께
그냥, 그거 뭐지? 터키 정부 자체가 좀, 많이 좀 그래.
어,
그 독재, 거의 독재거든, 지금 정부가?
어.
어, 그거 가지고 좀 많이 안 좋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개손해네, 진짜.
아, 진짜 내가 시청자분들한테 내 거 월급 깎인 거 썰 들려주잖아? 야, 다 놀라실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음식이요? 저 살 되게 많이 빠졌어요. 터키 가서.
회생 불가 정도야? 아, 그러면은 그래도 깎인 돈으로 환전은 한 거야? 아니면 계속 깎이는 거야?
어? 아, 아직 환전 조금 안 했어.
적을
올라갈 그, 아, 뭐야 이거.
형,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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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까비.
아니, 안, 안 타죠, 안 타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째 나도 죽었어요, 형. 얘 모빌이라서.
아니, 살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이게 말하면서 하니까 오는지도 몰랐네.
야. 저요? 그냥 터키 환율이 이번에 내가 갔을 때보다 육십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와, 월급의 육십 퍼센트. 천만, 천만 원이면은,
십 퍼센트는 아니다.
와, 사백만 원밖에 못 가지는, 오진다.
프로에서 사십, 사십오 퍼센트 정도 손해봤어요.
와, 대충 오십 퍼센트면 그러니까 반토막이 날아간 거네?
그치? 반토막이 날라갔다 생각해야지.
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월급이 백만 원이었으면 오십만 원으로 깎인 거예요.
야, 근데 달러로, 달러로 못 받았냐?
안 돼. 내가 이런 일이 생길 줄 당연히 몰랐으니까 계약을 터키로, 터키 돈으로 했지.
아, 그건, 아, 아, 근데 사실 그건 맞네. 사실 누가 나라가 망할 줄 누가 알아, 그 화폐가.
그렇지. 그걸, 그걸 누가, 누가 알았겠어, 그걸.
이참에 터키에서 살으래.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월급 백만 원이 오십만 원 된 거면 적당히 작아 보이거든? 근데 예를 들어 월급 천만 원인데 오백만 원 돼.
어, 월급이 천, 천, 천만 원이 넘어?
와, 끔찍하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에? 아이, 형, 그럴 리가 없잖아.
그건 맞지. 사실 터키에서 뭐 얼마 주겠냐. 자, 자, 살아봐.
일로와, 이 새끼야. 어딜 끌어, 어딜, 어딜 끌어, 어딜. 어딜! 이 자식이! 어딜 이 자식들이 우리를 잡으려고.
들어와! 이런 간장 새끼들!
<laughs> 간장 새끼들은 뭐야?
어, 간다라고 할 수 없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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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아, 오케이.
어,
생중
그렇죠. 롤드컵하고 엠에스아이 갔다 왔으니까 의미 거기다 부여해야죠.
아, 그 돈으로 갔다.
<laughs> 인정. 돈 주고 엠에스아이하고 롤드컵 갔다 온 거임.
퍼스트 클래스 한 열 번 탔다 생각해. 아니다, 열 번 아니구나.
<laughs> 앞에를.
퍼스트 클래스가 얼마야? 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터 왜 이렇게 아파? 삼백이나 달아 왜?
잘 보셈. 무조건 끌었음. 와. 우리팀 화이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끌었어! 오케이, 미니언 끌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그만하자, 그만하자. 나 무섭다.
어차피 십오 분 서른 칠걸?
그건 맞지. 형, 형, 라이즈, 형, 라이즈, 형, 라이즈, 라이즈. 아트록스 제 노플이야, 뭐다.
그래도, 그래도 밝다고요, 눈꽃이.
에? 아, 당연하죠. 한 오십 번 정도 울었거든요, 이미.
아!
아!
존나 진짜 울었을 듯. 아빠! 어떡해. 배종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야. 좋은 교훈이라 생각하고.
아, 내 돈!
어, 짜장면 먹을래?
저도요! Hi!
어, 뭐야 이거. 한, 한 더 먹을래?
Hi! Hi! 레드 먹었죠?
맛있죠?
에? 아, 터키만 적당히 할 줄 알아. 근데 형, 이 터키 닌자만 딱 낀 거면 괜찮거든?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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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키말 한번 해줘.
Merhaba.
일로 와보라고?
Merhaba.
내려와봐?
Merhaba.
아, 나, 내가 해서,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려와봐.
어.
내려와봐.
<laughs>
<laughs>
그냥 간단한 진짜 인사말만 할 줄 알아요. 진짜 간단한 것만.
솔직히 말해. 너 그거 야 일로 와봐지. 야 일로 와봐.
아니, 안녕하세요야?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야 일로 와봐.
Merhaba.
거기서 한국, 한국 욕하면 알아들어?
어? 애들, 애들 막, 애들이, 그, 프로즌 형이 터키 애들한테 알려준 한국말이 있거든.
어.
그게 뭔지 알아?
어, 뭔데?
애들이 막, 말자를 픽했거든?
어, 어. 아!
그럼 말자 보고 뭐라 하는지 알 것 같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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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말자 보고 막 그렇게 말하더라고.
어. 어. 어떻게 나 일 초 만에 이해했지, 왜?
어, 그니까. 어, 그렇게 말하는 거 보고 신기했어. 그걸 알려줬더라고?
오.
오케이, 충분했어.
버퍼 또 그래? 와, 환장하겠네, 진짜.
저 친구 어디가?
아, 왜 그러지? 큰일 났네.
형, 가자! 잡자! 형, 잡자! 형, 잡자!
오! 오! 좀 하네?
글라스!
삶과 죽음은 정말 한 끗 차이지.
서렌을 안 쳐, 왜?
더 잡아달래?
좋지.
음.
여러분, 원래는 여기서 공속템을 안 가는데 지금 그냥 게임 끝나서 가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게 일반 화질로 보면 렉이 안 걸리고 그 윗화질로 보면은 렉이 걸린다는 것 같아요. 근데 왜 렉이 걸리는지는 나도 알 수가 없어, 이게. 음. 왜 그러지?
아! 아이, 개세네?
카이사 개쎄.
그러니까, 형, 일로 와봐. 해줄게. 형! 형! 형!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알려줘!
그냥 용을 하나 먹고 싶었어. 이유는 모르겠어.
오케이. 아, 기다리기 귀찮다. 어, 형, 나 끌었다. 잡았다. 와, 이걸 캔슬한다고?
Can't stop. 나는 놓고 진짜죠? 그럼 가짜도 있어? 나는 놓고 짭도 있냐?
있긴 해.
아, 진짜?
어, 당연히 있지, 짝도. 루시안 빼면 인정하지. 와! 아, 이거 안 끌리네?
오, 맞아준 거야?
무조건이지.
에이디랑 에이피랑 많이 차이 안 나요?
와! 아, 예측 제대로 했는데. 앙슬로우띠? 앙슬로우띠? 루시안 끌었어!
앙 슬로우티?
아, 킬 줬대요?
형, 쏘았다.
아, 조금만 더. 뭐야, 이거.
아, 빨리 잡아! 와! 와! 와!
아!
아니. 아, 진짜 구데기네.
무슨 구데기야. 내가 다 했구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따, 어?
근데, 그, 뭐야, 소자도 좋은 것 같아요. 여진, 아, 아, 이거 둘 다 좋은 것 같은데?
쓰레쉬.
소자도 좋은 것 같고.
아, 쓰레쉬는 소자야. 이 로랄모 새끼야.
오케이, 인정할게.
이따 봐.
오케이, 빠잉.